안녕하세요. 아, 난이랑입니다. 예, 오늘 어, 친구들하고 어, 선배님, 후배님 모시고 이렇게 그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를 잡으러 왔습니다. 어, 주변 풍경을 보시면 알지만 어, 영목하고 어, 원산도 바로 그 연육교 바로 밑에 있는데요. 에, 뭐 갑오징어나 쭈꾸미를 잡기 이렇게 따로 잡는 게 아니라 오늘은 어, 동시에 두 가지를 잡을 수 있게 같이 오신 분들이 어, 저 아주 그 고수가 아니에요. 그 초보분들이 많아서 어, 같이 잡을 수 있는 걸 잡으러 왔는데요. 자, 오늘 채비는 앞에 보이는 자, 어, 외줄 채비라고 그러죠. 우리 그 단차를 약간 좀 길게 줬는데요. 어, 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어, 갑오징어 잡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두 줄 채비를 많이 쓰고, 어, 동시에 같이 잡을 적에는 이렇게 그 외줄 채비를 씁니다. 어, 그 상태에서 어, 오전에 주로 잘 먹히는 건 이제 저 개인적인 소견이 많으니까 참고로 하시면 될 겁니다. 오전에는 주로 자외선이 높기 때문에 어, 보라색 계통이 잘 됩니다. 보라색하고 어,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어, 분홍색 계통, 좀 아침 일찍은 푸른색 계통, 그 다음에 이제 점심때면은 자외선하고 저, 적외선 양이 반반일 때, 예, 그때 또 어, 바꾸죠. 그때는 이제 뭐 고추장이나 어, 빨간색 계통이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는 약간 좀 노란색이 섞여 있는 주황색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는데요. 자, 일단 오늘은 그 외줄로 단차를 약간 늘려서요. 보면은 이런 정도 차이가 나죠. 어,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어, 줄 안 걸려요. 이렇게 해도 대부분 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아이고, 옆에 아우가 오늘 아주 파이팅이 넘치네요. 잘 잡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온도가 떨어져서 지금 그 활성도는 굉장히 떨어져 있어요. 어, 그래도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젊은, 젊은 분이 저 위로 하나 올라가요. 저 위에. 예. 거, 거기가 딱 좋아. 거기 최고 좋은 사람들이야. 좀 안 먹어가지고. 거기서 딱 혼자 하시고, 이쪽 그물 한번 넣어놔요.
왜 갑자기 쭈꾸미냐? 너는 갑오징어 같다.
네, 쭈꾸미세요?
쭈꾸미요?
여기, 여기 갖고 오는 거?
젊은, 젊은 분이 저 위로 하나 올라가요, 저 위에. 예. 거, 거기가 딱 좋아. 거기 최고 좋은 자리인데, 좀 안 올라가지. 거기서 딱 혼자 하시고, 이쪽 부분 한번 널널해요.
왜 갑자기 쭈꾸미냐? 너는 갑오징어 같다.
여기 여기 여기다 꽂으면 돼?
아니요?
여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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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꽂으면 돼?
아이고, 이거
젊은, 젊은 분이 저 위로 하나 올라가요, 저 위에. 예. 거, 거기가 딱 좋아. 거기 최고 좋은 자리인데, 좀 안 올라가지. 거기서 딱 혼자 하시고, 이쪽 부분 한번 널널해요.
왜 갑자기 쭈꾸미냐? 너는 갑오징어 같다.
여기 꽂으면 돼요?
아니요?
여기, 여기다 꽂으면 돼? 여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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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꽂으면 돼?
아이고, 이거 얘도 먹물 좋아. 쭈꾸미도 먹물 좋아, 요즘.
이거, 이거 끼라고?
갑오징어가 많으면은 갑오징어가 먼저 붙고, 아, 뭐, 뭐 올렸, 그 빈거래도 올렸다 내렸다 자주 해. 그러니까 바닥을 찍고, 바닥을 찍고, 조금, 그러니까 조금씩만 움직이게. 깔짝깔짝 이렇게, 이거 나 봐봐. 낚싯대를 좀 내렸지? 아, 이렇게 내린 상태로. 그래야 감각이 좋아. 까딱까딱 움직여주고, 뭐, 요거를 우리가 이제 그,
이렇게 하시면 감이 안 와?
에기를, 어, 속에서 조금씩 움직이게 하는 거야.
이거 더 무거운 거 끼워야 되니까 천천히 내려가.
어, 우리가 여기가 많이 잡힌 데인데,
어, 그때구나.
근데 매년 또 상황이 틀려지니까, 음, 바닥이, 어, 지금 바닥이 예를 들어 돌이 있구나, 아니면 모래바닥이구나, 자갈이구나, 요거 느낄 정도로 안 나올 때도 안 나와. 웃으면 안 나오니까.
근데 원래 무거운 거 있잖아.
이제 그 감을 익혀야지. 처음에는, 어, 추하고 에기의 감을 익혀야 돼.
여기 고정하는 거 맞죠? 여기 고정하는 거? 오. 요, 요게 안 돌아가게 하려면 뭐, 뭐 좀 되는 거야? 요, 요, 요?
막 돌아가? 잠깐만, 이거 봐줘야 돼.
아, 배가 돌아가는구나. 아이고, 앙카됐다.
아니, 조금 안 돌아가야
아, 다시, 이제 너무 그쪽으로 가면은 빼가지고 앞으로 약간 밀어, 밀어놔. 빼서 앞으로 약간 이렇게 밀어놔. 바닥 끓으면은 무조건 앙카돼. 끌지 마. 여기는 거칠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살짝 끼워.
얘는 나도 뺐다 다시 해야 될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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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떤 사람은 굉장히 세게 챈다 그러는데, 어, 내 몸동작하고 같이 채기 때문에 센 건 아니고, 아이고, 얼굴이, 아이고,
이렇게 하는 거야?
해봐.
아니, 한번 빠졌는데 다시 와서 붙어.
밤 느낌이 가지고.
여기는 굽은가 봐.
아, 왼손으로 하는 거야?
아니, 물었다가 놓았다가 다시 붙어요. <laughs> 아이고, 여기는 많이 터졌네.
그냥
아이고, 막 곧바로 붙는데?
물은 어떻게 안 물는 것 같아.
아따, 이거 크다, 이건. 올라. 어, 붙었다. 어? 또 떨어졌지?
없네.
어?
아, 씨알 이만이요.
그냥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저거 보여.
좀 많이 많이 나오네?
음. 오, 좋네.
이만큼 들었다가 그 다음에 또 놓아. 물, 물이 많이 안 가잖아. 그럴 때는 들었다가 약간 들었다가 또 놓아. 요때 무게감이 있을 때 요거를 조절을 해야지. 왜냐면 깊이가 달라지니까. 그지? 너무 띄울 수도 있잖아. 이제 바닥에 닿나 안 닿나 이거 확인을 꼭 해야 돼, 이렇게. 자, 보면 줄이, 자, 됐다. 아이고, 놓쳤어. 좀 기다렸다가. 자, 자, 봐봐. 지금 바닥을 찍었어. 줄이 이렇게 되면 찍힌 거다, 그지? 예, 이렇게 되면. 자, 요 상태로 조금 들었다가 놓았다가, 요때 들을 때 무게감이 있다고. 자, 이렇게 찍고, 약간 들고, 찍고, 초리 때도 붙었을 때는 약간 쓰고, 이게 표가 다. 차이 나잖아.
회장님 이거 주황색으로 하신 거예요 지금?
주황색 하면 안 돼, 지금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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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거? 보라색?
어, 보라색이나, 요, 요거나, 요 색깔이 진하잖아. 요걸로 해봐. 그, 봄철 무렵에서, 그, 이제 자외선이 많을 때는 확실히 달라, 붙는 게. 그래서 이제 보라색이나, 뭐, 파란색, 진한 파란, 뭐, 아니면은 핑크색, 이게 통이, 지금 매끄, 바로 붙지? 어, 그렇게 차이 나는 거야.
아 역시 템빨이었어.
굉장히 중요하지? 예?
얘 왜 이렇게 펴졌어? 이거 발 내디디니?
갑가, 갑 아니야? 어이구야, 두 마리나 붙었다. <laughs> 자, 어떤 색깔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쌍거리기?
굉장히 중요한 게 뭐예요? 애기야, 애기.
아 색깔이었어 색깔.
<laughs> 역시 색깔. 어, 얘네들이 색깔을 보는 건 아니고, 이 파장을 보는 걸로 알고 있어, 파장. 그래서 그 색깔에 따라서 이제 파장이 달라지는 걸 <coughs> 보는가 봐. 그러니까 곧바로 바로, 바로바로 반응하지. 근데, 야, 땅 닿기도 전에 바로 먹잖아, 야. 그 코앞으로 떨어졌나 보다. 아이고, 이건 크다. 씨알이 좋네. 색이 더 훨씬 좋아. 너무 멀어졌다 싶으면은 끌어들여서 다시 내려. 그래, 그래야 옆 사람하고 안 걸려. 이렇게 배 쳐다보다가 여기까지 오는 데 야야, 놓아라, 놓아, 놓아.
나 이제 감 잡았으니까 똥만 안 마려.
그저 동그란 과자 통이 그 안에 남. 이거 아니죠? 동그란 통. 그런 그런 통 동그란 통.
동그란 거. 하늘에서 볼 때 동그란 거.
일자로, 일자적으로 중요하지? 일자 또 맞아? 이것도 똑같았는데? 버티지?
어, 어, 이게 좀,
아이고, 쭉이 커서 그랬어. 아. 호미가 더 많고. 아, 이게 어쩐 일이야. 야, 이거 뭐냐? <laughs> 그냥 간다. 이상할 정도로 붙어야 잘 붙어지죠.
아, 이거 빠진 게 아니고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음. 호미가 크지는 않아. 근데 지금 몽기, 이번에는 진짜 뭔가 되게 궁금해. 꿀꺽 확 갔는데, 죽일 수도 있고, 돌을 붙들었, 창이. 지금 바로바로 붙는데, 어, 이것도 낙하산 피인가 보다. 그니까 어렵네. 낙하산 피면은 어떡하라고. 다시 갑이 나오네. 나는 이제 쭉이 먼저 붙어.
저는 붙었는데 모르고서 애 도망갈 때까지 기다렸는 거 아니에요?
그런, 그랬는지도 모르지.
이거 우리 가방 뭐 이거 말고 또 있나?
미키?
아니, 가방.
아니?
어, 사이즈는 뭐 아주 좋은 건
아니, 우리
저 가방 하는 거.
아니고, 일단 먹물을 털어내야겠다. 어, 먹물이 없네, 얘는. 어, 사이즈는 아주 크진 않고 이만씩합니다.
어, 이제, 어?
이제 나왔어?
어, 이제 잡기 시작하는데, 여기 저기 발전소 앞에 있는데, 음, 어디 있어?
어. 발전소 앞에 있어? 우리 여기 저기 불모도 앞에.
불모도 앞에?
어.
어, 거기 저 많이 나올 텐데.
쭈꾸미 안 잡고 참도.
아, 참돔, 오늘 참돔 같구나.
어.
어, 잘 나와?
아이고, 우리도 뭐 좀 아까 이제 자리 잡았고, 이제.
음, 현철이랑 같이 갔지?
어.
어, 많이 잡어.
그래요. 몇 명 나온 거요?
여, 여기 열 명.
에, 많이 나갔네.
음. <laughs>
그 많이 잡어.
어, 이따 전화해.
응, 응.
음. 올리라고?
아니, 아니. 라면 안 끓여 먹으려나? 배 안 고파? 아침을 안 먹고 할 텐데.
이따 점심 때 먹여야지.
에?
이따 쭈꾸미 라면 이따 점심 때 먹여야지. <laughs> 눌렀지?
몰라? 뭐야 이거.
여기는 이제 물살을, 본물살을 받는 거지.
아우. 쟤 거기서 왜 이렇게 커?
자, 자, 갑오징어가 오늘 생각처럼 많이 나오지 않는데요.
부담스럽게.
어, 갑, 어, 갑오징어는 한 삼십여 수 한 것 같고요.
안 보여요. 위로 올려야 돼. 위로 올려야 돼요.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쭈꾸미도 오늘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예, 크기도 요런 정도 사이즈입니다. 아이고, 화나가지고 지금 갑오징어가 화가 단단히 나 있는데, 오늘, 어, 우리 이제 그 초보분들하고, 어, 그 무난한 쪽으로, 어, 밑걸림이 심하지 않은 쪽으로 갔더니, 자, 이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에, 오늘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이거 같아요. 어제 온도, 온도에 의해서 그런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그, 아, 이거 막 지금 에기를 물어 뜯어요, 지금. 아닥아닥 소리가 납니다. 이빨이 싸나우니까. 자, 그렇게 해서, 어, 예상대로 아침하고 점심하고 오후에 그 에기 색깔 반응은, 어, 예전과 똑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즐겁게 낚시를 했는데요. 자, 요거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오늘 조과는 이 정도예요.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어, 저도 이렇게 조금 잡아본 적은 별로 없어요. 근데 그래도 오늘 같은 날도 이런 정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대략 한, 어, 뭐 몇 킬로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정도 잡았습니다. 아, 아마 이, 삼 일 내로, 아, 또 나갈 건데 날 좋은 날, 아, 그때는 이제 갑오징어를 전문적으로 잡으러 갈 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곁도 나오네요. 계속 나오네요. 음, 이제.